안녕하세요. 명리를 보다 쉽게 초코명리입니다. 제가 최근까지 목화, 토, 금, 수, 오행별 특성에 대한 영상을 올렸는데 오늘은 오행별 건강 정보만 따로 모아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우리 동양의 학문 중에 건강과 관련된 훌륭한 학문이 있습니다. 한의학이죠. 그런데 명리학하고 한의학이 음양오행 사상의 그 테두리 안에서 크게 보면 교차점이 상당히 많잖아요. 당연히 뿌리가 같으니까요. 그렇다 보니까 이 명리학하고 한의학을 함께 겸해서 보는 그런 음양학이라는 학문이 또 생겼더라고요. 현재 명리학으로 상담하시는 분들 중에서 건강과 관련된 쪽으로는 아예 이야기를 안 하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건강만큼 중요한 건 없다고 보거든요. 옛날에는 실제 사주를 볼 때 뭐 단명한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했대요. 그때는 당연히 평균 수명이 지금과는 달랐겠죠. 그러니까 뭐 세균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다 보니까 하다못해 뭐 등이나 엉덩이 같은데 종기만 나도 이게 염증으로 발전해서 다 죽었죠. 그러니까 대다수 임금들이 이 종기 때문에 죽었잖아요. 그리고 류성룡이 쓴 징비록 같은 것만 봐도 치질 때문에 고생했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은 다 뭐 외과적인 수술을 못했다 보니까 맹장염에만 걸려도 다 죽었겠죠. 그리고 또 위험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뭐 산에 가는데 <laughs> 도적떼를 만나가지고 죽임을 당하는 경우도 있고, 죄를 짓지 않았는데 강가에 끌려가서 뭐 곤장 맞다가 죽는 경우도 있고. 그 옛날 사람이 또 무서워했던 게 호환마마잖아요. 호환마마라고 할 때 이 호환이 뭐예요? 이게 호랑이한테 환을 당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산을 넘다가 진짜 호랑이를 만나서 물려 죽는다는 거죠. 실제 옛날에 호랑이 만나서 죽은 사람이 또 얼마나 많았겠어요. 제가 어릴 적에 태권도장을 다녔는데 그때 그 맨 앞에 이런 문구가 써 있었습니다. 돈을 잃으면 조금 잃은 것이고, 명예를 잃으면 많이 잃은 것이고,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은 것이다. 당연히 진찰을 받을 때 의사한테 받아야 되고 치료도 의사에게 받아야겠지만, 저는 명리학을 공부하다 보니까 건강과 관련해서 분명하게 조언 드릴 수 있는 지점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음, 그 건강과 관련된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은요, 각 오행이 신체 부-, 부위 중에서 어디를 의미하는지를 아셔야 해요. 일단 목오행부터 시작할까요? 목오행은 척추, 간담, 아니 건담이 아니고 간담, 눈을 의미합니다. 근데 만약 목오행이 지장간이라도 깨끗하게 없으면 괜찮은데 애매하게 하나가 있다. 그런데 그 목오행이 어, 대운이나 세운에 따라서 충을 해서 이 지장간에 있는 목 오행이 미세하게 금이 간다. 그러면 이 목 오행과 관련된 신체 부위에 뭐 사고나 질병에 걸릴 그런 확률이 아주 높아집니다. 자, 제가 사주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이분 사주를 보면 안 보이는 오행이 하나 있죠. 일단 사주 원국에 목 오행이 안 보이잖아요. 그런데 지장간에 여기 조그맣게 숨어 있어요. 을목 보이시죠? 진중 을목이 지장간으로 숨어 있습니다. 사유 합금을 하려고 하고, 물론 쟁합이어가지고 합의 영향력이 되게 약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또 유금과 진토가 서로 합을 하려고 해요. 지지를 보면 금의 기운으로 모이려고 하는 기운이 되게 강해요. 그러면 이 명주는 언제 건강을 조심해야 될까요? 이 지장간의 목이 이렇게 숨어있다 보니까 당연히 대운이나 세운 때 금이 와서 목을 충할 때 조심해야겠죠. 실제로 이분은 목 디스크로 고생을 좀 오래 하시다가 어, 드물게 목 디스크 수술을 두 번이나 받으신 분입니다. 물론 여기 지장간에 있는 을목이 갑목이랑 좀 달라요. 갑목 같은 경우는 금의 기운이 강하게 오면 바로 부러지는데, 을목은 그래도 굴신의 성질이 있다 보니까 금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와도 목, 갑목보다는 그래도 잘 버티거든요. 그런데 이 지지가 깔끔하게 금의 기운이 워낙 왕성하다 보니까 저는 이 을목이 되게 취약하다고 본 거예요. 그래서 이분에게는 따로 사주 상담을 한 후에 건강과 관련해서 여러 차례 제가 조언을 드리기도 했었네요. 이런 것과 비슷한 게 뭐냐면요, 인신충이에요. 만약에 지지에 인목이 있는데 세운에 지지 신금이 온다. 그러면 당연히 인신충을 하잖아요. 그때 목 오행이 의미하는 척추나 간담이나 눈과 관련된 뭐 사고나 질병을 조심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또 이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갑목이나 을목 일간이에요. 그런데 사주 원국에 또 금 기운이 가득합니다. 이때에도 역시 목 오행이 뜻하는 척추나 간담, 눈, 그리고 여기 더 추가를 해야 될 게 있는데 갑상선, 이런 쪽과 관련된 질병이나 사고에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오행으로 건강을 본다는 건 이런 걸 살펴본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뭐 특정 오행이 충을 해서 서로 깨지거나 아니면 극을 당해서 약해지는 시기를 알면 당연히 병원에서 진찰을 하고 진료를 받을 수 있겠지만 대비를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자기 나름대로 건강을 챙길 수도 있고요. 이 사주를 한번 볼까요? 이 사주에는요, 목오행과 화오행의 기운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차라리 화의 기운이 깔끔하게 하나라도 없는 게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 지장간에도 보면 화의 기운이 없잖아요.
만약에 지장간에 화가 하나 숨어 있다고 칠게요. 그러면 이 지장간에 숨어있는 화 기운이 이 사주에 보면 지금 수기운이 넘치죠. 지지가. 해자축 방합이 이루어지잖아요. 신자 합이 되려고도 하고요. 그 만약에 이 화 기운이 지장간에 숨어 있다면 이 사주에 넘치는 수 기운이나 이 지지와 천간에 관통해 있는 금 기운을 어떻게 감당을 했겠어요? 그래서 일단 사주를 볼 때는요, 어떤 하나의 오행으로 치우쳐진 사주가 있다면 그 오행과 충월하거나 아니면 그 오행을 극하는 오행이 일단 지장간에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대운이나 세운으로 언제 오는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다시 목오행과 관련된 설명으로 넘어가 볼게요. 만약에 목오행과 관련된 질병으로 고생하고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목오행이 상징하는 행위를 하거나 목과 관련된 음식을 섭취하면 좋다고 봅니다. 예를 들면요, 목오행의 기운이 가장 활발해지는 시기가 언제예요? 아침이죠. 아침. 그러면 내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해도 좋고요, 요가를 해도 좋습니다. 목이라는 게 시작하는 기운이잖아요. 아침에 내가 일어날 때 몸을 잘 움직일 수 있도록 팔이나 목, 뭐 다리를 쭉쭉 뻗어주는 거예요. 그게 스트레칭이죠. 그리고 이게 어떻게 보면요, 척추를 바르게 하는 행위잖아요. 그리고 목과 관련된 음식 중에 뭐 참기름이나 들기름 이런 걸, 그 뭐 잘 만들어진 참기름이나 들기름이요, 이런 걸 아침에 한 숟가락씩 떠먹는 것도 전 좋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뭐 나무로 만들어진 악기, 예를 들면 바이올린, 이렇게 뭐 바이올린 같은 걸로 연주된 음악을 아침에 듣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 제가 일단 각 오행이 뜻하는 신체 기관을 다 정리를 해볼게요. 화오행은요, 심장, 소장을 뜻합니다. 그리고 토오행은 이게 중앙을 뜻하는 거잖아요, 토가요. 그래서 음식을 소화하는 비장, 위장 또 뜻하고요. 바깥하고 내 몸의 안을 중재해주는 피부도 뜻합니다. 금오행은 폐, 대장, 항문, 뭐 기관지 같은 호흡기 계통, 치아를 뜻하고요. 수는 방광, 신장, 생식계통, 그리고 정신계통, 자궁, 난소, 그리고 눈을 또 뜻하기도 해요. 그리고 청각과 관련된 귀를 뜻하기도 합니다. 아, 하나 더, 머리카락도 뜻하네요. 화오행과 관련된 것들을 조금 더 알아볼게요. 제가 병오일에 태어난 남성분의 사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사주가 좀 신강해 보이세요? 아니면 좀 중화처럼 보이세요? 일단 살펴볼게요. 신월이긴 해요. 그런데 일단 일주가 가장 육십갑자 중에서 가장 뜨거운 병오죠. 병오는 좀 신강해지기가 쉬워요. 병오가 신약해지는 <laughs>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일단 여기 있는 미토가 예전에는 오미합 화를 한다고 이렇게 보았는데 어쨌든 이 미토가 조토거든요. 가장 뜨거운. 실은 이 미토가 오화 옆에 붙어 있어가지고 화가 될랑말랑한 그런 그림이에요. 거의 뭐 화랑 동급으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물론 이 을목이 미토를 소토하고 있긴 하지만요. 그리고 병화 옆으로 을목이 쫙 포진해 있습니다. 목이 불을 키워주고 있죠. 어, 월지가 신금이라서 신령했지만 저는 득지 그리고 득세를 해서 중화보다는 약간 신강한 사주로 보거든요. 이거를 신강하다고 봤을 때 이 명주는 어떤 오행과 관련된 질병에 취약할까요? 일단 화오행, 그리고 수오행, 금오행과 관련된 질병에 취약합니다. 일단 화 기운이 강해요. 그러면 어떤 질병에 취약해질까요? 혈관계통, 심장질환, 그러다 보니까 고혈압, 뭐 고지혈증 등등. 실제로 이분은요, 그 화오행과 관련된 질병 때문에 매일 약을 드시고 있습니다. 일단 고혈압이 있고요. 고지혈증 때문에 주기적으로 약을 먹고 있어요. 그리고 어렸을 때 심장질환, 그 가와사키병에 걸려가지고 고생을 좀 하셨대요. 그 제가 여기 수오행과 금오행도 적었는데, 왜냐면 화오행이 강해지면 수오행하고 금오행이 약해지기 때문이에요. 필연적으로. 화가 금을 극하잖아요. 여기에 있는 신금이 월지 자리를 차지하고 있긴 하지만 화의 기운이 강하다 보니까 이분은 또 금과 관련된 폐, 호흡기 계통 이쪽에 대한 질환을 좀 가지고 계십니다. 이십 대 때 폐결핵으로 고생을 하셨대요. 그리고 군대에서 생활할 때는 기흉에 걸려서 뭐 치료를 받았다고 하네요. 게다가 십 대 때부터 비염으로 고생을 했는데 현재도 매일 아침마다 코에다가 뭐 비염약을 뿌린다고 합니다. 수오행과 관련된 거는요, 방광, 뭐 생식계통 질환이거든요. 근데 이분은 또 수오행이 약하잖아요. 이 사주를 보면 지장간에 여기 계수하고 임수가 있는데 화의 기운이 뜨겁다 보니까 이 수의 기운이 또 약해, 약하다고 봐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일단 방광 질환이 있습니다. 또 다른 사주를 한번 봐볼게요. 이분은 아까 제가 조금 전 보여드렸던 명식인데 지지에 수 기운이 좀 가득하잖아요. 그래서 수와 관련된 신체 부위가 제가 아까 어디라고 했죠? 머리카락, 신장, 방광, 생식계통 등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도 방광과 관련된 질환 때문에 좀 고생을 하신 적이 있다고 하세요. 수 기운이 좀 과하잖아요. 이분의 사주도 한번 볼까요? 이분도 수의 기운이 왕성한 임자일주죠. 또 유월에 태어났습니다. 근데 이분이 다른 건 괜찮으신데 머리카락이 좀 많이 빠져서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현재 주기적으로 치료를 하고 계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특정 오행이 과도할 때 건강을 제대로 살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 과도한 오행과 극하거나 충하는 오행을 살펴라. 당연히 지장간도 포함해야 되고요. 다만 지장간에라도 깔끔하게 없으면 차라리 낫습니다. 두 번째, 과도한 오행과 극하거나 충하는 오행이 대세운으로 언제 오는지를 살펴라. 우리가 명리학을 공부하는 이유가요, 그 타고난 명이 뭐 조화롭게 균형을 어떻게 하면 조화롭게 균형을 맞춰서 살 수 있을까를 살펴보기 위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행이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거나 너무 약해서 깨지거나 해서 위험하다면 이와 관련된 건강도 무너지기 쉽다고 보는 거죠. 그러면 오행과 관련해서 내 건강을 지키려면요, 일단 오행과 관련된 음식을 먹고요, 관련된 행동을 해서 그 부족한 오행의 기운을 끌어와야 한다고 봅니다. 그게 건강에 크게 도움이 되는 행위예요. 당연히 과다한 오행과 관련된 음식을 먹지 않는 것도 건강을 지키기 위한 좋은 실천이라고 봅니다. 그럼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 볼까요? 자, 아까 보셨던 그 병오일주분 사주죠. 이분이 심장질환하고 혈관질환으로 고생을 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또 이분이 뭘 먹으면 안 좋을까요? 화와 관련된 음식이 있어요. 커피, 그리고 술이죠. 술하고 커피가 화와 관련된 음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신약한 사람이 화의 기운을 끌어오기 위해 뭐 과음만 하지 않는다면 적당한 술도 도움이 된다고 봐요. 그런데 이분에게는 독입니다. 그러면 사주에 뭐 이렇게 특정 오행과 관련해서 어떤 신체 부위가 약해진다거나 뭐 건강이 안 좋다는 걸 알겠는데, 알았는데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잖아요. 간단합니다. 몸에 조금만 이상이 있어도 그 신체 부위와 관련된 부위에 이상이 느껴진다면 미루지 말고 바로 병원을 가야겠죠. 저는 이렇듯이 내가 의학에 대한 지식이 없더라도 오행과 관련돼서 뭐 건강을 미리 살필 수 있다는 것도 명리학의 큰 장점이라고 보거든요. 만약에 토와 관련된 오행 때문에 건강에 문제를 겪는다고 칠게요. 그러면 피부 트러블 때문에 고생을 하거나 과민성 대장증후군 때문에 고생을 하거나 아니면 자주 체하는 것 때문에 고생을 하실 수도 있다고 봐요. 이런 분들은 뭘 주의해야 하냐면요, 밀가루 음식입니다. 이게 목하고 관련된 음식이거든요. 목극토라고 해서 목이 토를 극하잖아요. 그러니까 토 오행과 관련된 신체 부위를 튼튼하게 하고 싶다면 저는 뭐 청국장이나 청국장 환 같은 음식도 좋다고 보고요. 이런 걸 잘, 장기 복용하면 좋습니다. 또 토가 단맛을 상징해요. 그러다 보니까 전통 방식으로 만들어진 조청 있죠, 조청. 이거를 아침에 한 숟가락씩 떠 드시거나 아니면 버섯 요리를 즐겨 드셔도 저는 좋다고 봅니다. 이게요, 토가 사주에 많으면요, 실은 수 기운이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왜냐면 토극수, 토가 수를 극하잖아요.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는요, 토가 많은 여성분들의 경우 특히 뭐 수가 의미하는 자궁이나 신장이 안 좋아져서 여성 질환에 걸릴 확률도 높아진다고 보는 거예요. 실은 오행을 제대로 공부하면 여러 가지 방법들을 본인이 고민해 볼 수 있어요. 화가 너무 과하다 그러면, 화가 너무 과해서 몸이 안 좋아졌다 치면 수기를 채워주면 좋습니다. 예를 들면 뭐 해자축 시간에 잠을 잔다거나 뭐 이렇게 해자축 시간에 잠을 자는 것도 나한테 부족한 수기운을 끌어오는 거잖아요. 그리고 수박이나 뭐 미역, 생선 같은 해산물을 먹어도 당연히 좋겠죠. 다른 예로요, 뭐 간이 안 좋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조용한 뭐 시골이나 산으로 이사를 가도 좋습니다.
산이나 조용한 시골이 수하고 목을 상징하거든요. 반대로 화려한 도시는 화를 상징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뭐 화려한 도시, 대도시에 거주하다 보면 당연히 목생화니까 화의 기운이 목의 기운을 빼가서 목이 상징하는 간이 더 안 좋아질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심지어 모, 목이나 화가 같이 약한 사람은 이 목화의 기운을 보충해주기 위해서 뭐 동쪽이나 남쪽 아니면 이 사이로 이사를 가거나 아니면 푸른색 아니면 붉은색의 옷을 입으면 좋다, 이런 뭐 이야기도 있긴 한데요. 저는 일단 직접적으로 이 오행과 관련된 음식을 섭취하고 이 오행과 관련된 행동을 통해서 건강을 유지하는 게 제일 좋다고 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직접 오행의 뭐 상생, 상극 관계를 배우고 익히면서 실제적으로 응용을 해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중급 이상으로 넘어가면 참고해야 될 내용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신약한 사주다. 그러면 당연히 뭐 비겁이나 인성이 용희신일 거 아니에요. 비겁의 기운을 키운다는 건 어떤 건가요? 이 비겁이 자기 주체성이죠. 이 자기 주체성을 높이는 행위가 필요하다는 건데 운동만큼 또 좋은 게 어디 있겠어요. 그리고 또 우리가 운동을 하면 몸이 건강해지잖아요. 실은 오행뿐만 아니라 십성으로까지 확장을 할 수 있기는 한데 오늘은 일단 오행으로만 설명을 해봤습니다. 참고로 더 아셔야 되는 게 있어요. 전왕의 사주. 전왕의 사주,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하나의 기운이 깔끔하게 이루어진 전왕의 사주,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하나의 기운으로만 깔끔하게 이루어진 사주는요, 그 해당 용신인 오행을 극하는 기신, 대운이 올 때 이때 건강이 아주 아주 위험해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예를 들면 뭐 화가 용희신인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은 미대운에, 그리고 목이 용희신인 사람은 진대운에, 수가 용희신인 사람은 축대운에, 금이 용희신인 사람은 언제일까요? 술대운에. 이때 건강상에 심각한 위기가 온다고 합니다. 제가 오늘은 일단 초급 단계다 보니까 일단 오행으로만 간단하게 내 건강을 살펴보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네요. 약은 약사에게, 진찰과 진료는 의사에게 받아야겠지만 저는 명리학을 공부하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음양오행을 통해서도 간단하게 건강을 살펴보는 것도 꼭 필요하다고 봐요. 어, 그래서 오늘 영상을 찍었고요. 다음 시간에 또 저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